자, 16강 20번, 13번 문제 볼게요. 이것도 항등식이래. 항상 등식이 성립해. 밑줄 치고 써놓을까? 좌변과 우변이 같다란 얘기가 되겠죠. 그때 A 곱하기 B의 값은 몇이냐? 자, 비례식의 성질에 의해 내항의 곱은 둘이 곱한 것은 뭐랑 같아? 외항의 곱 같다. 2가 2bx 플러스 3이랑 곱해지는 거랑 같다. 자, 분배법칙 하면 3a, 3, 4, 12. 분배법칙은 곱셈이죠. 곱하면 4bx, 곱하면 6. 됐나요? 양변이 같아야 된다 이 얘기야. 왜? 항등식이니까. 그럼 요 12가 얘랑 같아야겠지. 왜? x 앞에 있는 계수가 같아야 되잖아. 10이랑 4b가 같아야 돼. 그럼 b는 뭐야? 양쪽을 4로 나누니까. 그렇지, 3이지. 그 다음에 3a는 6이랑 같아야 돼. 3a는 6이랑 같아야 돼. 왜? 양쪽이 똑같이 생겨야 된다고. x 앞에 있는 숫자는 x. 상수는 상수끼리 같아야 된다고. 양쪽에 3을 나누면 a는 2가 되겠죠. A랑 b를 구했는데 둘이 곱하라니까 2, 3은 6. 몇 번? 3번이 되겠네. 됐나요?